자, 그 다음 부분.
송여릉왕 의진이 그무제우하여 사 좌우로 매의육 진수하여 어제 내에 별립 주장이려니 회장사 유친이 입연을 인명 난주자차 오한데 침이 정색왈 공이 당금의 불을 유차설이니라. 의진왈 단이 심한하니 장사는 사동일간이 망불이이하노라. 주지연을 침이 기왈 기불능이 예자차하고 우불능이 예처인이라하니라. 집회 진씨왈 의진은 송무제 유지자라. 거우는 즉 거상이라. 진수는 미식이라. 침은 자홍이니라. 오씨왈 나는 당작난이니 고난자라. 자은 소야요 거원은 해합야라.
예, 수고하셨습니다. 자, 송나라. 그 다음에 려지요.
네.
려, 오두막집, 려, 간체 안에 지포 들어가요.
오두막집요? 네.
여름, 여름왕입니까? 송나라, 여름왕, 의진. 이렇게 여름왕하고 의진은 동격이에요. 같은 사람이에요. 여름왕, 의진. and가 아니고 완전히. 그 다음에 무제, 우. 간체로 쓸게요. 보시면. 자, 이건 있다고 아까 했지, 그죠? 무제의 우, 이건 초상, 상중 또는 부모상, 근시문자가요. 상중, 무죄의 상중에 있다. 있을 때 또는 있으면서 하고 이어져야 되겠죠? 어쩔 수 없으면.
사역동사입니다. 4AB, A로 하여금 B하게 하다. A에게 B하게 하다. 4, A가 좌우입니다. 좌우로 하여금, 좌우가 뭐예요? 측근이겠죠. 그죠? 주위에 거느리고 있는 사람. 좌우로 하여금 좌우에게 매. 요거는 사다죠. 그죠? 예, 강체, 사다. 그 다음에 물고기, and, 여. 그 다음에 육, 고기육, 고기육. 그 다음에 and, 여. 그 다음에 진수. 자, A, 이게 B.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A로 하여금 B하게, A에게 좌우인 측근들에게 어와 육과 진수를 사게 했다. 이거지, 사게 하다. 자, 진수, 진은 진귀하다. 수, 뭐 부끄러울 수도 있는데 맛있는 음식 숫자예요. 맛있는 음식 수. 진귀하고 맛있는 음식 진수예요. 그래서 우리가 진수, 그 다음에 붙는 게 뭐 말붙죠?
성찬.
성,
참,
찬. 찬은 반찬 찬에 때 음식 찬.
반찬.
예. 풍성하다 성자 있죠. 풍성한 음식, 진수성찬. 하여 그 다음에 이렇게 이런 걸 사도록 해가지고 그 다음에다가 제지요, 그죠?
네,
제.
자의제.
네, 맞아요.
간체. 이거는 무슨 간체죠? 건널제 할지게, 그죠? 그 제자. 요거는 또 제자 자이 간체. 요 밑에가 다르죠, 그죠?
예.
요때 제는 제실제자. 제실.
무덤이나 사당 옆에 제사를 지내기 위해 지은 집, 제실. 그 다음에, 네. 그 다음에 제실 안에, 에. 이건 안. 제실 안에 별립. 이건 별은 따로. 이건 세우다. 주, 부엌 주자, 장막 장자죠. 주, 다음에 장, 부엌 주자, 장막 장자. 요 나온 대로 휘장을 친 주방. 요걸 별도로 세웠대요. 물고기하고 고기하고 짐승 맞이는 음식을 사해가지고는 제실 내에 별도로 세우고, 회 이렇게 세웠어요. 근데 회, 이때 회는 부사입니다. 때마침 부사입니다. 회 때마침. 장사, 이거 사람 이름이죠.
이름이 아닌 것 같은데. 유침이 이름이고 장사가 뭔지 모르겠어.
자, 이거 안 그래도 제가 지금 이게 찾아봤어요.
유침이 들어, 유침이 들어오잖아.
자, 일단 쓰고요. 이거는 이거 관찰 쓰고 지금 이래가지고 일어났지, 그죠?
장사. 예, 침.
일어났지, 그죠?
예,
자,
편안하게.
깊다, 맑다. 이렇게 읽을 적에는 잠하고 읽으라고 하고, 특별히 귀여워하고 사랑하다. 특별히 귀여워하고 사랑하다. 아, 이렇게 긴 말인데 이게 순 우리나라 말로 뭐라 하면은 괴다라는 괴다. 우리 괴다 할 때 괴다 있지. 그 괴다인데 이 괴다는 순 우리말이래요. 특별히 사랑하고 귀여워가 사랑하고 괴다라고 합니다. 괴다. 괴다. 이런 말 쓰면 좋을 것 같아요. 요런 설정은 담하고 읽으래요. 그 다음 편안하다. 편안하다 할 적에도 잠하고 있고, 그 다음에 성시, 성으로, 성시로 쓸 적에는 잠하고 읽으라고. 어느 걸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유잠을 읽었어요. 유잠.
그럼 침을 장으로 읽으라고요?
요걸 읽는데 잠을 읽는 경우에 있고 담을 읽는 경우가 있대요.
네.
음이 많다 이 말이야.
의미 많다.
네. 네.
그래서 이걸 유잠을 읽을까 유담을 읽을 건가.
유침, 뭐, 뭐, 임.
사람 이름에서 하기 때문에 뭐 어떤 뜻을 쓰는지 몰라요. 만일 깊다, 맑다, 편안하다 이런 뜻을 쓰다 하면 우리가 유잠하고 읽어줘야 되고, 여기 말하는 특별히 귀하고 사랑하다, 괴다란 뜻을 쓰면 유담하고 읽어줘야 되고, 그 말이에요.
그런데 여기는 편안할 침으로 나와 있으니까 침으로
네.
침은 없어요.
읽어야 되잖아.
팀도 있어. 팀.
근데 여기 편안한 침으로 나왔어요.
아, 사전에.
아,
사전에, 그러니까 그 사전이 무슨 사전을 보셨는지 몰라도 그 다 나온 건 아니에요.
아, 그래서
그러니까 여기는 장이나 뭐 저런 걸로 했으면 그걸로 여기를 달아놨을 텐데 침으로 달아놓은 거 보니까 침으로 읽으라는 뜻이 아니겠어요?
그럴 것 같은데.
자, 이렇게 이런데 침도 읽고 그 뜻이 말씀을 그럼 침으로 읽겠습니다. 그럼 통일해서 침. 자, 유침. 또 침이라고 말 그냥 나오니까. 입. 자, 이제 보시면 해석하겠습니다. 때마침, 장사, 유침. 요 동일 인물이에요. 장사 and 유침이 아니에요. 장사 유침은 들어오다. 들어왔다. 그래서 이것으로 인하여 이 들어옴으로 인하여 요즘 유침이 들어오니까 지금 그 앞에 누구예요 지금? 의진이죠. 의진이 들어온 게 나요. 그 다음에 명, 그 다음에 아, 이자도 어렵더라 그것도. 뭐야 또 난하고 이러면서요.
예.
이게
난으로 읽어요, 이거를.
우리가 이제 따뜻하다 난 하는데, 나는데 이거 데우다.
예.
물을 따뜻하게 데피면 데우는 게 있잖아요.
예.
데피다, 데우다. 따뜻하게 하다. 주. 이렇게 난주 이름 술을 데우다. 이 생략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는 자, 이거 적으로 읽습니까? 자로 읽습니까?
자로 읽지 않아요?
문제도 봐요.
굴자, 굴자, 저 굴자 이렇게 두 가지인데,
울자, 꿀자 돼 있잖아요. 여기도 마찬가지.
예.
다 있잖아요.
다 읽는데.
<laughs> 아까 그 칩이 있듯이 다 있어요.
모르겠어요.
두 개 다 굽는 거니까 자로 읽어도 되고 적으로 읽어도 되잖아요.
그래서 임의로 나는 어느 건지 모르겠어요.
다 굽는다는 뜻이잖아.
지금 자로 읽겠습니다.
자가 편하잖아.
자도 자기 편이네.
두 개 다 굽는 거니까.
그러니까 어느 게 맞는지도 모르니까 자로도 읽으시고 저거도 읽으시라고요.
네.
예.
네네네네네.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이 책에 보니까 차로 걸을 줄 차로 읽으라 해놨는 거죠.
네.
읽으라 하면 차로 읽어야지.
네. 예.
요거는요, 오.
오.
무슨 오자예요, 이거는?
조개요.
조개 오자입니다.
예.
조개.
조개 오자.
자라 호자하고 좀 다른가?
자라 오자는 밑에 뭐가 있어요? 고기가 있죠.
고개가 있어.
예.
그 모상 할 적에.
어려워.
예, 이거는 조개요.
자, 한번 해석해 봅시다.
<laughs>
이 나이에서 이렇게 이거는 뭐뭐 하도록 명하다. 뭐뭐 하도록 명하다. 또는 뭐뭐 하게 하다. 명 맞죠? 예, 명. 술을 데우고, 그 다음에 뭐야 이게? 차오? 차오 뭐야? 개 있어요. 개.
바다 조개.
바다 조개.
바닷개를,
예.
바다 개가 바다 조개가 조개.
바다 조개를,
조개. 바다 조개를 굽게 하였다.
예.
그 다음, 상중인데 뭐 이렇게 하게 이렇게 하니까 침, 이제 여러분들 침은 이건 무슨 침이죠? <laughs> 무슨 침이 앞에 이름이 있었네. 유침이 있어요. 유침. 유침이에요. 유생약고 침이. 그 다음에 정색, 우리 정색하다 이 말이에요. 말 정색하다. 정색하다. 정색, 왈, 정색해서 왈, 말하기를 당금, 당금 하는 게 지금이란 뜻입니다. 지금. 당금, 지금. 불의, 유, 사설, 불이, 뭐뭐 해야 되는 건 뭐뭐 해서는 안 된다. 불가하고 같아요. 유, 있다죠. 그죠? 있어서는 안 된다. 사설이 있어서는 안 된다. 차, 이러한, 아까 장막 뭐 하는 설치 있죠. 그죠? 이렇게 설치하는 일, 이렇게 설치하는 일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설은 이때 이제 명사형으로 설치하는 일, 또 세우는 일. 뭐. 자, 의진왈, 이렇게 하니까 의진이 왈 말하기를 자, 단. 아침 단지요.
네.
그 다음에 심, 한.
심이 추워서.
아침 심 매우 춥다. 아침 날씨가 매우 찹다 이 말이죠. 그죠?
네.
그 다음에 장사 뒤에 나오죠. 자,
여기 장사는 못 찾아봤지 뭔지.
예, 못 찾아봤어요.
뭐 벼슬 이름 같은데
아, 저도 이제 찾아보니까 그냥 벼슬 이름을 적어놨어요. 저도. 벼슬 이름.
뭐 벼슬, 사자가 벼슬 이름 같아.
예.
뭐 역사
예.
나중에 한번 찾아보시고 도움을 줄 수 있죠.
기록하는데. 나, 뭐.
장사는 이제 의진이 말하는 거예요. 자, 아침에 날씨가 매우 추우니까 장사께서는 뒤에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사, 그 다음에 동, 일가. 요건 일사자고, 동은 뭐뭐와 같다, 뭐뭐와 마찬가지다. 뭐뭐 같다. 한 집안. 일이 한 집안과 같다. 그러므로 공. 그 다음에 불망. 그 다음에 불위. 이 이러면서. 자, 이거 보시면, 요 실제 장사가 여기 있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요거는 뭐뭐 하게 여기다. 요거는 이상하다. 이상하다. 이상하게 여기다. 불이니까 이상하게 여기지 않기를 바란다. 장사께서 이상하게 여기지 않기를 망, 바란 거 자기가 바라는 거죠. 의진이 바라는 거죠. 자, 일이 한 집안과 마찬가지니까 장사께서는 이상하게 여기지 않기를 바랍니다. 바랄 망자. 자, 주지, 술이 도착했어요. 지. 도착하다지 이를지. 술이 도착하니까 침. 유침이야, 이게 또. 유침이지. 유침이 기왈, 술이 오니까 유침이 기왈, 일어나서, 기왈, 일어나서 왈, 말했다. 이제 기에다 동그라미 치시고요. 뒤에 가면 우자가 나와요. 우. 우에다 동그라미 치시고요. 기, A, U, B 이러면은, 이건 이미 알고 A 할 뿐만 아니라 비하다.
B, A, U, B 또 우자 써가지고 U, B. 아이씨. 신발 돈 끈 떨어졌네. 돈 달라네. 자, A가 불능 이래 자처. 그 다음에 우디가 보면은 불능 또 이래, 이거는 처인. 이때 불능은 뭐뭐 하지 못하다, 할 수 없다는 것도 못하다. 이래, 예로서. 요거는 첫 번째 부사라면 스스로 처는 처신하다. 또 자가 자기나 자신의 뜻을 가져가지고 목적으로 쓰이면은 타동사 앞으로 나온, 동사 앞으로 나온다 그랬죠. 일반적으로. 그죠?
네.
자신을 처신하다. 자신을 했다. 자, 요거 할 뿐만 아니라 예로서 스스로 처신하지 못뿐만 아니라 또 하지 못한다. 예로서 처인하지 못한다. 요때 처는 남. 다른 사람. 요거는 대처하다. 대처하다. 스스로 처신하지 못할 뿐만 아니라 남에게 대해서도 대처하지, 예로서 대처하지 못하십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밑에 그 역주 보면은 단하고 있죠. 단. 저 이거 나왔었죠. 그죠? 아침에는 날씨가 뭐 심합니다. 단. 단은 은혜에, 은혜. 은혜가 뭐죠?
소학은혜.
예?
소학은혜라고.
소학은
소학을 우리말로 이제 풀이해 놓은 은혜라고 해요. 소학은혜.
아, 그러니까 지금 은혜가 무슨 뜻이냐고.
그러니까 뭐 한글로 해놓은 게 은혜라고.
그렇지. 은혜가 우리나라 한문 우리나라 말로 풀이하는 거예요.
언문, 언,
그게.
그럴 때 요 은은 언문, 우리나라 속된 이름이 언문어이죠. 거기에 보면은 이태조의 휘를 피하여, 이거 휘 잘 아시죠?
네.
예. 휘를 피하여 동의 이음 뭐 뜻이 같고, 뜻은 같고, 뜻은 같고 의미 다른 거. 요 동자고 같은 뜻 다른 소리 이래도 되고요. 우리 특송에 왔을 적에 동, 이, 이것도 특송으로 쓰인다 그랬어요. 장단도 쓰, 길고 짧은 것도 쓰이고요. 여기에 적소, 그러니까 어떻게 뜻은 같았고 소리가 다른 것이 뭐예요? 뜻은 아침이란 뜻으로 갖고 소리가 조라는 아침 조, 이걸 쓰있대. 조를 조의 음을 따라가지고 이 단자를 이렇게 조라고 이렇게 표시해놨다는 건데 안 찾아봤는데 이렇게
아니, 그거는 옛날에 그 뭐야, 조하고, 그 썼잖아. 전라도 사투, 아니, 평안도 사투리로 쓰는 거 있듯이, 전기불, 등기불 하듯이, 그거에 그냥 발음 그런 거야.
아,
제가 말씀드린 그게 아니고 여기 찾아보면은 이제 얘들 보면 이 단자가 이래 보면은 단을 안 하고
아,
그래, 그건 아는데, 그러니까
이렇게 조로 이래 놨더라. 왜 그러는 거 설명해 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 도가 아침 조자의 발음이라 이 말이야.
지금 뭐 뭔데 가서 우리 그 고향 우리 문경새재 가면 산불 조심이 있어요.
네, 맞아.
지금 조자 놨어요. 비석에다 산불 조심이 일어났어요. 사주고 정해놨어요. 이렇게 길려판에 있는데 우리 어릴 때 발로 차다 그랬는데 뭐 이 똑바로 안 써놨다.
맞아, 맞아. 있어.
조심이라고 써놨어요?
옛날에는
지극 발음이 디귿 발음으로, 그러니까 아까 말한 뭐야, 그 편도 사람 전기불, 등기불이라고 그래, 등기.
네. 아,
이래 써놨어요.
아, 진짜요?
비석에다가 돌에다가 이렇게 써놨어요. 산불 조심해놨어요.
한 번도 안 봤어. 한 번도 안 봤어.
아, 그 문경새재만 있어요. 다른 데 없어요. <laughs>
거긴 특별한 동네.
아니, 그 평안도 사람도 그래 썼어.
자, 그 다음에 뒤로 넘어가겠습니다. 집회. 300페이지 왔어요. 300페이지. 300페이지. 이야. 자, 진시왈, 의지는, 의지 나왔었죠. 앞에 의지 사랑은. 의지는 송나라, 송무제, 송무제, 유. 이 동격이에요. 무제하고 유하고 동격이에요. 유의지,
유인지, 송,
유지자. 송나라 무제.
인, 송나라 무제인 유의 아들이다.
그렇죠.
그래 되겠지.
예, 지금 말씀드린 동격. 이걸 갖다가 또 무제 and 유 하면 안 돼요. <laughs> 동격. 참 어렵네, 그죠? 아들이다.
그 다음에 그 우 있죠. 그 뭐뭐에 있다 이랬죠, 제가. 그죠? 그 후 있다. 그 다음에 우 근심우 간체 이래 쓴다 했죠. 이 우자가 모양이 완전히 달라졌죠.
예, 예,
예, 요거는 상중 부모 상에 있다. 그래서 그 상은 뭐예요? 그 상은 적 바로 뭐뭐이다라는 연계동사지요. 이게 적이에요. 그죠? 바로 뭐뭐이다. 뒤에 거 그 상이다. 상중에 있는 거다. 그 다음에 진수, 진귀할 진자에다가 그 다음에 맛있는 음식 숫자. 진수는 미식이다. 미식, 미자. 미는 요새 맛있다 미자예요. 맛있다.
예.
식은 음식입니다. 미식. 맛있는 음식이에요. 아름다운 음식이 아니고요. 그 다음에가 침, 유침, 유 간체요. 유비할지 유지죠. 유침. 유침은 자가 홍임이다. 옷이왈, 이 난 하는 거, 아, 이 한자.
그게 난자 맞긴 맞습니까?
예.
다른 발음으로 나온다.
저 솔직히 이게 난으로 읽는지도 제가 가진 사전에서는 안 나오더라고요.
글쎄, 그런데 지금 왜 또 나오겠나?
아니, 난으로도 나와요.
난으로 나오던데.
나와요.
뭐로 나와? 다른 건 뭐 있어?
예,
다른 여러 가지, 네 가지인가 다섯 가지인가 되더라고. 그런데 난도 나와.
아, 그래요?
따뜻한 난으로 나오더라고.
그럼 난 하겠습니다.
예, 난 나와요.
됐어요. 나왔으면 난 읽겠습니다. 당,
네이버 사전에 나와요.
작. 그 다음에 작 뒤에 있는 거 보면 이렇게 날일이 있고, 그죠?
그것도 난인가?
이거 난이에요.
예, 그것도 난, 그것도 따뜻한 난.
이건 난이에요. 난이에요. 요것은 작은 무엇이 되다. 위하고 있어요. 당연히 뭐뭐 해야 한다. 난이 되어야 한다.
그렇지.
이 난이 되어야 한다.
잘못 썼다, 이 말이지. 앞에 걸 잘못 썼.
난인데 옛날 고, 난, 지금 따뜻 옛날의 난자이다. 옛날에 지금의 난자로 써져 있는 그 난자다. 그 말이에요, 이게.
옛날에 썼다.
나는 고자이다, 이게.
그렇죠. 난 고자 이렇게 하는데 또 고 난도
이게 저 앞에 게 고자고, 이게 금자라, 이 말이지.
그렇죠. 이게 고자.
예.
이게 지금자. 옛날의 난자. 옛날에 나 옛날에 쓰던 지금의 난자이다.
그 다음에가 자, 적, 자.
적으로 읽어야 될지 몰라. 우리 제사 지낼 때 적 붙이잖아.
예,
그것도 이 글자일걸?
이걸 적 같아요.
원래 산적 이런 거 다 적.
예.
예, 예.
산적할 때 이석자 같아요. 맞아요. 근데 모르겠어요. 하여튼.
이게 얘는 뭐야, 자는 인구의 해자, 해자자.
그때 지금 말 그대로 우리가 사람이 도 그러는데 인구 회자할 때도 자라 읽는단 말이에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그건 그땐 자고 이건 적으로 읽는 게 좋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 잘 모르겠어. 자신이 없습니다.
아무튼, 아니,
자세히
근데 어쨌거나
자든 저기든 다 뜻은 똑같으니까.
아니 읽고 싶은 대로 읽으세요. 지금 자라 읽을 적으로 읽으세요.
불자, 불 적으로 나왔으니까.
뜻은 똑같으니까.
자, 주목 앞으로. <laughs> 이게 뭐예요? 소. 이게 불사라도 소 이랬는데 이게
그게 소주라 그럴 때 소자 이거 써요.
네, 네.
굽다 소자예요.
예,
이게 굽다는 소.
불사도 소자 써요.
자, 소 강체 이랬습니다.
예, 예. 이거 소주.
네,
소. 소이다. 야, 이다. 그 다음에 보면은 차오라 그랬죠, 그죠? 이거 그 오를 좀 차오라 읽으라네. 또 써놨으니까 또 읽어줘야 돼. 차오. 바닷개. 이거는 해, 아, 바다 조개, 해. 바다, 합. 조개 합자. 합력. 바다 조개. 합하는 우리 대합 있죠?
네.
아, 대합부터 소주 한잔 하고 싶다.
대합, 백합.
대합, 백합.
내가 오늘 막걸리 한 병 기증할 테니까 한잔 하고 가세요.
대합, 백합.
근데,
이렇게 쫙 뽀얗게 끓이면, 예?
예, 지금 한 잔 바로 하면 돼. 이거 가져왔어. 어.
안 주무셔야죠.
뭐, 이거 가지고 이제 과자 있어, 과자.
근데
예?
과자 있다고.
조개 종류가 안주가 돼요? 잘 안 돼.
예?
조개 종류는 안주가 잘 안 되잖아.
그, 예서는 소주라 그럴 때 주자 넣을 때 있어요.
여기서 끊겠습니다.
소주요?
한번 써봐.
그냥 상수면에다가.